깨어있는 것과 반대되는 말은 잠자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사람은 밤에 자고 낮에 깨어 있습니다. 이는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잠을 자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고 해가 떠오르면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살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인공적인 빛들이 많이 개발되면서 밤과 낮의 경계가 많이 무너졌습니다. 여기에다 사람의 성향이나 일의 성격에 따라 이런 현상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더 바쁘고 피곤한 삶이 되었으며 인간다운 삶을 사는 것도 힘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현상이 계속되면 그 삶의 모습은 참으로 피폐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염두에 두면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현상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아가서 잠자리에 들 때에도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기에 그렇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그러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반드시 오시고 반드시 속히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깨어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단지 잠만 자지 않으면 됩니까? 아닙니다. 잠을 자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잠을 자야 할 때 자지 않으면 깨어있는 그 자체도 깨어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몽롱한 상태가 되고 더 힘든 상황이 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다는 것은 잘 때에나 깰 때에도 깨어있는 것을 말합니다. 감사하게도 성경을 보면 깨어있는 모습과 기도하는 모습을 함께 말하고 있음을 볼 때 깨어있는 신앙이란 기도가 중심이고 기도가 생활인 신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는 말씀에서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의 시대적 상황을 보면 우리나라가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그렇고 사상이나 이념적으로도 그러하며 경제 상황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가중되고 있으며 안보도 북한과 삼 대 열강에 둘러싸여 장담을 못하는 형편입니다. 더군다나 코로나 정국으로 인하여 나라 전체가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평안함을 누리고 소망 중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는 말씀처럼 나라를 위하고 대통령과 위정자를 위해서 깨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이를 기억하고 내일부터 닷새간 진행되는 나라사랑 저녁 기도회에 함께할 수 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이 되기를 빌며 샬롬을 전합니다.